이번에 다룰 노래는 남인수님의 노래 중 울며 헤진 부산항입니다. 이 노래도 많은 분들이 특정 부분의 음정을 원음과 확연히 다르게 부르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바른 음정과 틀린 음정이 비슷하여 발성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아닌데도 이상하게 전문 가수분들을 포함하여 거의 대다수 분들이 원음과 다르게 부르더군요. 유명 노래방 기기에 잘못된 음정으로 수록되어 있어서인지 모르겠으나 원음과 같은 음정으로 부르는 분은 극소수밖에 안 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꺾기에 의한 리듬이나 음정 등이 약간씩 달라지는 것은 맞고 틀림을 애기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기본 음정이 달라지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어 해당 부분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인수님의 원음 중 재취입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며 헤진 부산항을 돌아다보는
여기서 잠깐 화면에 보이는 악보에 해당하는 부분을 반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부산항을 돌아다보는 부산항을 돌아다보는 부산항을 돌아다보는.
이 부분의 음정이 악보와 같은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큐베이스라는 프로그램의 음정 보정 기능을 이용하여 해당 멜로디를 이미지로 표현해 봤습니다. 화면의 그림에서 보듯이 두 번째 악보와 정확하게 일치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명 노래방 기기에 수록된 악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악보는 유명 노래방 기기에 수록된 것으로 위의 악보가 트롯 버전의 오리지널 반주이고 아래의 것은 디스코 버전으로 수록된 것입니다.
원래는 사분의 사박자로 수록된 것인데 비교하기 좋게 사분의 이박자로 바꿔서 표현하였습니다. 이 악보를 보면 리듬이나 꺾기 등은 비교할 필요 없이 부산항을 이 부분 중 을 부분의 음정이 원음 악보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편곡을 한 것도 아니고 원음이 존재하는 곡인데 언제부터 음정이 바뀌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이상으로 음정 비교 설명을 마칩니다. 남인수님의 울며 헤진 부산항을 사랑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남인수님의 원음 재취입곡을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며 헤진 부산항을 돌아다보는 연락선 난간 머리 흘러온 달빛, 이별만은 어렵더라, 이별만은 슬프더라. 더구나 정들인 사람끼리. 음.
달빛 아랜 허바다 파도만 치고 부산항 간 곳 없는 검은 수평선. 이별 많은 무정트라 이별 많은 야속트라 더구나 못 잊을 사람끼리. 음.